성격을 띠고 있어요. 이스라엘. 여러분, 구약시대에, 구약시대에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벨론을 우리가 예로 든다 할지라도 예, 결국 뭐예요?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책망하기 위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어진 것이 뭡니까? 그게 바벨론이란 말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선지자 심판의 채찍으로서의 역할을 다 감당했을 때 하나님은 뭐예요? 바벨론의 죄를 물어서 바벨론을 또 심판하신단 말입니다. 구약의 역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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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구약에 나타난 모든 이런 그 이방의 열국들이 결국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존재하는 그런 그 나라들로서의 어떤 관계성을 맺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게 신약으로 넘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이라는 것이 결국 뭐예요? 교회와의 관계성 속에서 세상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 역사의 존재가 교회와의 관계성 속에서 교회를 위해서, 바로 그 교회를 위해서 어, 존재한다는 얘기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를 위한 방편으로서 세상 역사가, 세속사가 존재한다는 그런 의미가 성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완성될 때 세상은, 세상 역사, 세속사는 그 사명과 책임과 의무를 다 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구속사만 남는 거죠. 이 사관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괴롭게 할 터이나 영원히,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언약적 징계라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심판을 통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그 회개를 통해서 잃었던 구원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단절되어졌던 교제와 화목을 다시 정상화시키고자 하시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언약적 징계의 성격이라 하는 얘기죠. 정체성이라는 것이죠. 의미. 그 모든 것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교회를 통해서 다 지금 성취가 된 거예요. 지금 완성된 거예요. 물론 최종 완성은 아직 미래 지향적으로 남아있지만, 그러니 그 하나님의 구속사의 경륜 속에서 이 종말이라는 것이 그렇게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이죠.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이죠. 물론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시간의 개념이 세속사적인 관점에서 시간의 개념과 뭐 이퀄이 성립되는 것은 아니지만, 성경에 약속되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성취되어진 내용들을 봤을 때 열의 아홉이 성취되고 하나가 남았다라고 하면, 응? 열의 아홉이 성취되고 하나가 남았다라고 하면 아홉이 성취되어진 시간보다는 이제 나머지 하나가 성취되는 시간이 더 길겠습니까? 짧겠습니까? 어, 그렇, 그렇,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가. 그렇게는 우리가 그 뭔가 정리해 볼 수가 있잖아요. 지금, 지금까지 지나간 시간만큼 앞으로 더 가야 된다. 그건 아닐 거란 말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약속 하나만 남겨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종말론적인 신앙관을 갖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살아가자는 것이죠. 주님의 오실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곧 먼동이 틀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이런 게으름 가운데서 좀 자신을 채근하자는 것이죠. 때를 분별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마지막 사십 절을 보세요. 그 삼십구 절에 내가 이로 인하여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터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그리고 사십 절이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서 애굽으로 도망갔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문맥을 따라 쭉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읽어가다 보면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이 시작되어지는 과정 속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었을 것이다, 일어났을 것이다, 났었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짐작하게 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것은 아히야가, 하나님께서 아히야에게 주신 신탁의 말씀, 여로보암과의 그 대화가 어, 뭐 새 나갔거나 아니면 여로보암이 참지 못하고, 예, 참지 못하고 중간에서 솔로몬에게 보좌 찬탈을 위해서 반역을 했거나, 그런데 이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서 대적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걸 보니까 뭐예요? 대적이라는, 여로보암이 대적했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을 보니까, 음? 여로보암이 대적했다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겠어요? 예, 사십, 삼십구 절과 사십 절 사이에서 발생한 사건은 어떤 사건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요? 예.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사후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성급한 나머지 중간에서 반역을 일으켰다는 것이죠. 근데 그 반역을 일으켰는데 그것이 제대로 성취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성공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하나님의 예정은 뭔데? 솔로몬 사후인데. 그러니까 그것이 성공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솔로몬에게 쫓겨서 애굽으로 도피 행각을 벌이다가 솔로몬이 죽은 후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위에 올랐을 때 그때 이제 일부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초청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돌아와서 르호보암에게, 르호보암에게 반기를 드는 그런 열 지파의 우두머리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이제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이후에 소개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들을 통해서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우리가 급하다고 해서, 우리가 눈물 흘린다고 해서, 우리가 금식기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더 빨리 성취되어지고 또는 더디 성취되어지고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눈물 흘리며 금식기도 하며 부르짖는 것은 우리가 마땅히 행할 바의 도리입니다. 그런 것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또 하나님의 행동이라는 것이 좌지우지 되어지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어요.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때를 쫓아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이 사실에 대해서 너무 등한히 여겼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있듯이 죄가 장성한 즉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이 덫에 걸려버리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런 사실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분별하는 가운데 특별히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성도들 피차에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보존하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무엇이 옳고 그르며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를 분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